오셨고, 제가 그 아이넷 티비를 좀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듣고 봤는데 거기에서 아주 단골로 어, 정말 나오시는 분이고, 노래면 노래, 춤이면 춤, 또 드럼이면 드럼, 정말 못하시는 게 없는, 또 연세도 아마 여기 모이신 우리 원장님들 중에 이거 말씀드려도 되나? 최고로 연세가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보다 가장 정말 젊게 사시고 멋지게 사시는 원장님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가 아까 잠깐 그 리허설 하는 걸 엿들었는데, 아, 너무 노래가 정말, 아, 가수는 이래서 가수구나 하는 게 느껴졌습니다. 자, 우리 권진영 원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디에서, 어, 현재 군내면에서 권진영 헤어쿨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권진영 원장님. 자, 두 곡을 부르시겠는데요. 어, 누구 노래지? 아, 김연자의 십 분 내로, 진미령의 미운 사랑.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맛있게 드셨어요? 네. 지부장님하고 두 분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돈은 조금 벌고 건강하게 삽시다. 네. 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 달려와요. 꿈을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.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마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될래요. 십 분 내로. 그래요, 영원히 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세상 끝나도록. 바람이 분다 해도 눈보라친다 해도 나만 사랑한다, 나만 생각한다, 그렇게 약속해줘요. 당신은 나만의 남자, 나는 당신의 여자. 언제나 멋진 당신 가슴에 안겨 꽃이 되어 싶은 내 너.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을 꽃이 되어 싶은 내 너. 꽃이 되어 싶은 내 너. 감사합니다.